연방항소법원은 금요일 틱톡이 자사의 중국 모기업 ByteDance가 1월 19일까지 앱을 매각하거나 금지될 법안을 일시적으로 막아달라는 요청을 기각했습니다. 틱톡과 바이트댄스는 이를 미국 대법원에 상고할 시간을 더 달라고 요청했지만 법원의 판결로 대법원에 신속히 이의 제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. 두 회사는 법안이 실행되면 미국 내 1억 7천만 명 이상의 틱톡 사용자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고 경고했습니다. 컬럼비아 순회 항소법원은 이전에 헌법적 도전을 기각한 법률을 대법원에서 검토 중일 때 중지한 사례가 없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법은 바이트댄스가 틱톡을 매각하지 않으면 앱을 금지하고 미국 정부의 외국 소유 앱을 차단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합니다. 법무부는 틱톡의 중국 통제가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된다고 주장하며 틱톡은 자사의 데이터와 콘텐츠 관리가 미국 내에서 이루어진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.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.